자, 그러면 오늘 얘기하기로 했던 거 얘기를 해야겠지, 얘들아? 카카오톡 vs 페이스북이었지. 야, 지금 10대들 중에서 혹시 본인이 카카오톡을 많이 쓴다 손, 자비는 페메 많이 쓰고, 그리고 페메를 많이 쓴다는 누가 있을까? 10대들은 카톡보다는 페이스북 메시지를 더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 자, 이게 페이스북 메시지예요. 우리 지금 매니저 화면이거든? 지금 10대들이 페이스북 메시지를 많이 쓴다고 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위치를 보낼 수도 있네, 위치. 그 카메라 기능도 있긴 한데, 뭐 이런 거지? 뭐 이런 거? 이건 뭐지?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자비야, 페이스북 메시지를 쓰는 이유 또 뭐 있을까? 톡티나 전번을 몰라도 된다는 점. 페메는 친추만 하면 다 되니까 편하긴 한데 자꾸 캠 화면 멈춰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스티커 있고 스티커 이렇게 있는 것도 있지. 근데 이모티콘 이게 다야? 저거 오른쪽 밑에, 아, 알겠다. 왜 쓰는지. 단순히 그냥 카카오톡보다 많아서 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카카오톡은 이모티콘을 다 사야 되고 여기서는 무료로 다 제공을 해주고 있고. 자, 그러면 일단 페이스북 메시지는 여기까지만 알아보는 걸로 하고요. 그럼 이제 카카오톡 봐야겠지, 카카오톡. 자, 반면에 이제 카카오톡을 쓰는 이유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여기는 저희 팬톡방이고요. 오픈 채팅이 자유롭다. 그치? 오픈 채팅 자유롭지. 단체 카톡방을 여러 개를 만들 수도 있고, 페북처럼 신상 안 털려요. 오케이, 가트. 카톡은 여러 사람과 소통이 가능하고 페메는 인기가 많다. 페메 장점, 상대가 채 치는지 안 치는지 볼 수 있다. 야, 그거 무서운 거 아니야? 자, 카톡은 모여서 채팅 가능하고 페메는 스티커가 많고 다 비슷한 것 같네. 그러면 일단은 10대들은 사용할 수 있는 이모티콘이 많아야 사용을 한다. 이제 10대들은 마음대로 이제 결제를 할 수가 없으니까 스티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페이스북을 많이 사용한다. 말보다 이모티콘이 감정 전달도 분명하고. 와, 잠깐만! 네이트온 말하는 거 보면 내 세대인 것 같은데? 봐봐, 애들 네이트온 몰라. 그러니까 나온 김에 이제 우리 그거 한번 확인해야 되겠지? 싸이월드? 자, 싸이월드 아는 사람은 2000년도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보면 되겠지? 한번 검색을 해볼게. 일단은 이거 좀 레디를 좀 레디란다. 로그인을 좀 하고. 자, 일단은 제 미니홈피를 한번 공개를 할게요. 자, 일단 제 미니홈피고요. 미니홈피 원래 이렇게 안 생겼었어. 원래 미니홈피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느낌이었어. 이런 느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막 마당 꾸미고, 여기는 이제 파도타기라고 해가지고 1촌이라는 개념이 있었어. 이렇게 파도타기 여기도 있는데 이렇게 랜덤으로 아무 사람이 이제 홈피를 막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우리는 이제 싸이월드를 주로 사용했었고, 요즘 애들은 이제 틱톡이라는 거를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해. 자, 틱톡이에요, 틱톡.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자. 이제 추천하면 여기서 이제 추천 영상들이 막 나와. 뭐 청소 팁 같은데? 뭐 이런 거 있고.
몸 아플 것 같은데?
오야.
아, sweet하다. 뭐 이런 거? 이런 게 지금 유행을 한다고 해요. 이게 지금 10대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라고 해요. 실제로 막 지하철역 같은데 또 공원 같은데 나가보면 중고등학생 모여가지고 막 사진으로 막 영상을 단체로 찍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막 비명을 지르고 핸드폰 떨어졌다고 소리를 지르고 으아 액정 깨졌어 이러고 있는 상황을 많이 볼 수 있는데 다 보면 틱톡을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여기서 틱톡 찍어본 사람 있나? 봐봐, 20대들은 이게 뭔지를 몰라. 근데 그것도 있었어. 원래 틱톡의 원조가 나는 스노우로 알고 있었거든? 틱톡에 나오기 전에는 우리는 스노우로 이런 걸 많이 찍었단 말이야. 자, 일단 쉬는 시간 넘어가고 다음 2교시를 진행을 할게요.